신비아파트 사연송 다같이 불러볼까요? 아들 구하다 추락한 모주귀, 가족 잃고 얼굴 잃은 무면귀, 딸 인형 뽑으러 가다 사고 난 환마귀, 진해 옮기고 가족 잃은 향랑각시. 우리는 선귀들 승천하고 싶어요. 신비아파트 사연송 같이 불러봐요. 지금요. 오르골 좋아하는 딸 잃은 엄마 사일런스 하피, 자신의 아들을 찾고 싶은 우렁각시, 위험에 처한 딸을 지켜주던 철골귀, 잃어버린 자녀들을 찾고 싶은 선상귀. 우리는 선귀들 승천하고 싶어요. 신비아파트 사연송 다음 편에서 만나요.